2019년 9월 구매한 Niu Npro 레디입니다. 지금까지 출퇴근 용도 등으로 해서 한 500km 정도 탔는데요. 전기 오토바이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 중이신가요? Niu Npro 이용 후기를 통해서 그 기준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전기 오토바이 구매를 고민 중이신가요? 목적에 따라 다양할 수가 있는데 단거리 이동용, 출퇴근이든지 마실용이든지 이런 용도로 살 때 여러 가지 대안들이 사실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꼭 오토바이 같은 정식 면허가 필요한 것이 아닌 요즘에 많이 나와 있는 전동 킥보드 같은 것들도 있죠. 저도 이거 구매할 때 이런 것들 다 비교해 가면서 했거든요. 이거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것만 또 한 영상 하나 나올 것 같더라고요. 너무 길게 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잘라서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번에는 얘에 대한 리뷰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디자인이 괜찮아요. 색상은 이렇게 있는데 당시에는 제가 빨간색이 땡겨서 빨간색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아요. 지금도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디자인 전반을 보면 조잡한 느낌이 아니고 세련된 느낌인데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 제 지인이 이걸 보더니 한국 아니면 중국에서 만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샤오미가 생각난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샤오미가 생각나더라고요. 어쨌거나 저는 괜찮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다음으로 중요하게 봤던 것이 가격이었습니다. Niu Npro를 구매하려고 할 때 썼던 방식은 바로 비교입니다. 다른 대체제와의 비교를 통해서 이것의 구매가 얼마나 합리적인 소비인가를 계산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일반 오토바이를 고민했었습니다. 저는 보조금만 받고 다른 할인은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140만원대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것을 구매할 즈음에 제 친구가 150만원대의 벤리 110, 이것을 중고를 샀습니다. 이 중고를 샀는데 당시 5,000km대 수준이었고 앞에 windshield도 있고 뒤에 top box도 있어가지고 아, 저런 걸 사야 하는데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죠. 하지만 이 친구가 되게 잘 구했는지 실제로 제가 알아봤을 때는 벤리 110의 경우에는 160, 170 이런 수준으로 중고가 나와 있었고 키로수 자체도 5,000 수준은 거의 없었고 만 이상이었더라고요. 이와 동시에 제가 고민했던 부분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한 달 교통비였습니다. 실제 제가 쓰고 있는 한 달 교통비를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당시에 제가 한 달 교통비로 한 달에 적어도 한 6, 7만원, 많으면 10만원씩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같이 고민을 해봤을 때 한여름과 겨울을 못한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한 2년 정도면 140만원의 초기 구매 비용을 거의 뽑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느꼈던 점 가장 큰 부분은 바로 운영비가 제로, 빵원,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충전을 하니까 전기세는 일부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전기세는 누진세이기 때문에 제가 얼마를 냈는지도 사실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다 얼마를 썼다고 추정한다고 하더라도 각자 가정에서 쓰고 계시는 전기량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비용은 좀 다를 겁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전기세 수준이기 때문에 운영비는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것도 어쨌거나 자산이 아니겠습니까? 자동차나 집 정도 수준의 고가의 자산은 아니지만 이것도 나름 자산으로서 추후에 제가 아주 못할 때까지 20년, 30년, 50년 탈 게 아니라고 한다면 중고 가치를 따져볼 수 있어야겠죠. 이때 전기 오토바이라는 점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전기 오토바이였기 때문에 실제 가격보다 낮아진 가격으로 보조금을 받아서 살 수가 있었는데 이 보조금의 부분은 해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오토바이의 가격이 떨어지냐? 그것은 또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는 비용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물건 자체의 잔존 가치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보증금이 낮아지면서 실제 새로 출고된 Niu Npro는 이것보다 높은 가격으로 비싸게 팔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구매한 Niu Npro는 시간이 가더라도 중고 가치로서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더라도 새고가의 갭이 생기기 때문에 중고 가치가 인정되는 것이죠. 게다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Niu Npro는 좀 예쁜 편입니다. 다른 배달 오토바이 같은 느낌이 아니죠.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는 어떤 것까지 생각을 했었냐면, 이거는 만약에 극단적인 경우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그냥 어디 카페 같은데 전시할 수 있도록 판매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을 바꿔서 만약에 벤리 110을 어딘가 카페에 전시해 놓는다? 글쎄요. 순정 벤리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하지만 Niu Npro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족스러웠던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안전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 전기 오토바이를 사려고 하던 시점에는 뭔가 이 사고들이 좀 나오고 있었어요. 전동 킥보드가 이제 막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구매한 사람들이 배터리 충전하다가 사고가 나는 이런 뉴스도 나왔고요. 게다가 저희가 아무리 믿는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중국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조금의 의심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6개월 이상 탔고 500km 이상 탄 지금 시점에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만족스러웠던 거 말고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음입니다.
정말 조용해요. 개인적으로 음악도 즐겨 듣고 하긴 하지만 소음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오토바이에서도 크게 소음이 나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근데 정말 조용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게 터널을 지나가는 영상인데 작업 소리밖에 들리지 않아요. 정말 조용하죠? 이게 조용하다는 게 들어오는 차량의 소리를 들어보시면 압니다. 차만 해도 저렇게 소리가 크게 나거든요. 게다가 심지어 원래 오토바이 소리가 얼마나 큰지도 아시죠? 그런 거에 비하면 이 전기 오토바이는 정말 조용한 편입니다. 이 조용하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저같이 조용한 걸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항상 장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토바이라는 것 자체가 작은 길, 좁은 골목길도 다니고 하는데 이런 길에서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런 상황을 의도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가는데 앞에서 모르죠. 앞에서 가시는 분이 갑자기 길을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신다거나 할 때 뒤에서 오는 오토바이를 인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조심히 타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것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 주신 팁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모양처럼 요걸 눌러가지고 깜빡이 등을 켜고 다니라는 건데요. 깜빡이 등을 켜면 소리가 나거든요. 이렇게 다닐 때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다니라고는 하는데 사실 저는 이 소리도 너무 커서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좁은 길에서는 속도를 천천히 해서 행인들에게 피해가지 않도록 다니긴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속도와 거리입니다. 전기 바이크이기 때문에 정확한 cc가 측정되진 않는 것 같은데요. 대략적으로 50cc 정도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빨리 나가진 않아요. 그리고 멀리 가지도 못하고요. 50cc라고 하면 준중형차 1600cc 이런 것들에 비해서 한 30분의 1 정도도 안 되는 수준이니까 굉장히 낮은 거죠. 물론 차체도 작지만요. 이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최대 3단으로 가면 한 60km 정도까지 밟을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실제 도로에서는 사실 차들이 60보다 빨리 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큰 도로에서는 사실 이 오토바이로 막 달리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거리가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한편으로는 지금 시점에서 전기 오토바이가 가질 수밖에 없는 숙명의 한계인데요. 그냥 기름을 넣는 일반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때쯤 되면 주유소가 나타나게 돼 있죠. 대도시의 경우에는 어디서나 그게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전기 오토바이는 그렇지가 않죠. 지금은 어댑터나 이런 게 다 호환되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충전기를 들고 다닐 게 아니라면 이 배터리의 잔량을 고민하면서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행을 하다가 오늘 밤에 주차해놓고 내일 갑자기 장거리를 나갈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 오늘은 못 쓰겠는데가 돼버리는 거죠. 일반적인 거리로 보자고 한다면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두세 개구 정도는 지나서 왕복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은평구에서 시청이 있는 중구 정도까지 간다던가, 혹은 광진구에서 동작구 정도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편도로 가면 도봉구에서 강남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갔다가 돌아오기 위해서 갔을 때 반드시 충전기를 들고 가서 충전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충전기 자체도 사실 사이즈가 작지 않아서 들고 다니는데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까운 거리 출퇴근용이나 마실용으로는 정말 추천하는데, 일산에서 강남 출퇴근하는데 이런 거 타겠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안 되고요. 노원구에서 강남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할 그런 수준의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바로 배터리에 관한 부분입니다. 앞에서 이제 배터리를 통해서 갈 수 있는 거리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지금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배터리의 무게나 배터리의 운용에 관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이제 발판 아래에 깔려 있는데요. 저렇게 꺼내는데 사실 배터리 무게가 생각보다 좀 나갑니다. 일반 성인 남성이 들더라도 좀 무게감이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불편한 점은 바로 넣었다 뺐다 할 때 이게 쉽게 쑥쑥 넣었다가 쑥쑥 빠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잘 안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죠. 이게 덜컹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정감을 잡아주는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넣었다 뺐다 할 때는 좀 무거워서 운동을 안 하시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좀 부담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Niu Npro의 실사용후기 어떠셨나요? 저도 오토바이를 실제로 소유하면서 수백 킬로 이상 탄 건 이번이 처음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첫 오토바이로 전기 오토바이 Niu Npro를 선택한 것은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첫 번째는 바로 운영 비용입니다. 운영비가 제로이기 때문에 운영하는데 전혀 비용 부담이 없고요. 전기라서 각종 부품의 관리에서도 좀 자유로운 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품에 대한 비용도 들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친환경적인 것입니다. 소음이 안 나서 저도 좋지만 다른 사람들도 소음공해에서 자유롭겠죠? 그리고 매연도 없으니까 제가 노력하지 않더라도 지구에 기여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디자인입니다. 물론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Niu Npro보다 다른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시겠죠. 하지만 이 정도 가격으로 이 정도 디자인의 가성비라고 한다면 충분히 Niu Npro는 가성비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전기 오토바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항상 다닐 때 배터리의 잔량을 생각하면서 운행해야 된다는 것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배터리 자체가 관리하기 귀찮다는 것, 이것도 하나의 아쉬운 점은 되겠네요.
혹시 이것 말고도 혹시 더 궁금한 게 있다거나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후 보강하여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